일본판 뉴스위크가 일본은 끝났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시했습니다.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본의 한국인 입국 거부 조치로 다시 한국과 일본이 강대강으로 맞붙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본 당국이 강경한 조치를 취하는 이유로는 아베의 지지율이 폭락하는 상황 속에서 일본인들의 관심을 해외로 돌리기 위한 수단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본 매체와 해외 언론들마저 일본 당국의 어이없는 방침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지난 3월 6일 일본판 뉴스위크가 일본은 끝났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시했습니다. 정말 제목만으로도 상당한 반향을 불러일으킬 정도인데요. 현재 일본 사이트에서 랭킹 1위에 오를 정도로 일본인들의 관심이 활화산처럼 뜨거운 상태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지난 3월 5일 일본 당국은 한국과 중국의 입국 규제 방침을 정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일본 경제에 치명타를 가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 방침에 따르면 일본인들을 포함해 한국과 중국에서 입국한 사람들에게 지정된 장소에서 2주간 대기해야 하며 일본 공공교통기관을 이용하지 못하게 한 것이죠. 그러면 사실상 일본을 방문해도 공항에서 전혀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이에 대해 일본판 뉴스위크는 일본 당국의 조치에 대해서 상당히 강도 높은 비판을 가했습니다. 현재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일본에 관광하러 온 사람은 거의 없으며 대부분 한국과 중국에서 일본을 방문하는 이유는 비즈니스가 주 목적이라는 것이죠. 아무런 예고도 없이 갑작스럽게 조치를 취하게 되면 일본 경제가 멈춰서 버리게 된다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일본인들마저 사실상 귀국하지 못하게 막음으로써 자국의 국민들마저 위기 상태에 처하는 결과를 낳았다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 뉴스위크는 일본은 현재 가치관의 차이, 전망의 차이, 사실인식의 차이 등 모든 것이 잘못된 입장을 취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일본을 적극적으로 망치는 결정을 내렸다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왜 이렇게 되었을까에 대해서 분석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아베만의 개인적인 잘못이 아니라고 꼬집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베 총리를 포함한 일본 관료들 전체의 잘못으로 분석하기 때문이죠. 리더는 위기일 때 빛을 발하는 존재입니다. 아베를 보조하는 사람은 당연히 일본의 관료들인데 그것이 전체적으로 실패하고 있다는 것이죠. 기사에 따르면 아베를 보좌하고 있는 일본 관료들은 진짜 전문가가 아니라 가짜 전문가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리더는 리스크 상황에 처하게 되면 당연히 판단도 둔해지고 정확한 사실을 파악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럴 때 관료들은 정확한 팩트를 전달하고 리더에게 여러가지 선택사항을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리더가 여러가지 선택지 중에서 최상의 의사결정을 한 후에 리더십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당연히 훌륭한 리더일수록 정의로워야 하며 솔직해야 합니다.
또한 리더는 아마추어처럼 쉽사리 움직이지 말아야 하며 더더욱 편견에 빠지지 말아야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리더가 그것을 가능할 수 있게 도와주는 존재가 스태프, 즉 관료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일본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일본은 원래부터 리스크에 매우 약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전쟁을 하기 전에 세계 상황이 좋지 않아 일본 경제도 곤두박질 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일본은 그것을 차분하게 받아들이며 새로운 방법을 모색했어야 하는데 리스크 상황에서 오히려 일본은 절대 이길 수 없는 태평양 전쟁을 감행해 버렸다는 것이죠. 그것은 완벽한 오판이었다고 기사에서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2011년 원전 사고에 대해서도 잘못된 판단을 내렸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원전 사고가 난 것도 문제지만 사후 처리 방식이 더욱 엉망이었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당연히 담담하고 이성적으로 처리했어야 했는데 일본 총리가 스스로 후쿠시마 제1원전에 뛰어드는 식의 쓸데없는 움직임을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사후에 제대로 처리도 하지 못해 국내적으로 사건을 더욱 키웠다고 지적하며 기사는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실 동등한 상황에서 외신의 평가를 확인해보면 어떤 나라가 더욱 잘하고 있는지 판단이 가능합니다. 현재 외신들을 확인해보면 한국의 대처 속도에 경이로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에서도 전례가 없을 정도로 미국의 의학 박사마저도 한국을 극찬하고 있죠. 어떻게 하루에 15,000명을 테스트할 수 있냐며 미국이 한국을 배워야 한다고 열변을 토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저러한 성과를 보일 때 미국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는 것이죠. 심지어 미국 기자들이 한국을 방문해 드라이브 스루 테스트를 경험하며 한국인들의 창조적인 사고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원래 드라이브 스루는 패스트푸드 체인점에서 소비자가 굳이 매장에 들어가지 않고 차를 이용해 주문을 하고 음식을 받을 수 있도록 고안된 방식이죠. 그런데 인천에 있는 한 의사가 아이디어를 내고 테스트하는데 이용해버린 것이죠. 그 의사의 아이디어도 대단하지만 이렇게 빠른 시간에 전국적으로 퍼지는 것 또한 모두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죠. 한국은 이 방식을 이용해 최소 2시간에서 3시간이 걸리던 진료 시간을 단 10분 만에 끝낼 수 있게 됐죠. 심지어 긍정적인 효과는 더욱 컸습니다. 창문을 살짝 내리고 접수한 이후에 창문을 통해 테스트가 끝나기 때문에 사람들끼리 접촉할 이유가 거의 없고 심지어 행정 인력도 몇 배나 간소화되는 효과가 있죠. 이를 통해 한국은 인력 부족 현상을 해결하고 낭비되는 시간과 급증하는 비용까지 줄일 수 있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게 되었죠. 이제는 선진국이라 불리는 북미와 유럽 국가들도 한국을 배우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세계 각국은 한국의 여러가지 노하우와 정보를 요청할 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스루라는 최신 테스트 기법까지 도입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외신들은 한국과 달리 일본에 대해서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당국은 하루 3,800건의 테스트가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하루에 겨우 900건 테스트를 하는 것에 그치고 있죠. 심지어 일본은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지도 않고 숨기기에 급급할 뿐만 아니라 상황 인식도 매우 안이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외신들은 현재 일본의 상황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 것이라고 보도하며 갑작스레 일본은 패닉 상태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에 비해서 대처 능력이 훨씬 떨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기에 일본이 뜬금없이 한국의 입국 금지 조치를 취하는 것은 도리어 적반하장 아니냐는 견해도 제시되고 있다는 것이죠. 외신들의 평가를 보면 얼마나 한국이 대단한지 알 것 같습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시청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일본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갖은 만행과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특히 731 부대의 만행은 사상 최악이라 불릴 정도로 끔찍했죠. 하지만 역사적으로 무수히 많은 증거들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그러한 만행에 대해서 사죄는커녕 역사적 사실을 부정하며 인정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정말 일본에서 놀라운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역시 아무리 진실을 은폐한다고 해도 결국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일본 정부가 731 부대와 관련된 문서를 철저히 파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 731 부대를 증명하는 공문서가 최초로 발견되었기 때문이죠. 일본의 추악한 만행이 명확한 증거를 통해 밝혀진 것입니다. 특히 최근에 C19의 전 세계적 위험 속에서 일본 정부가 위험한 박테리아까지 생산하고 있었던 것이 밝혀져 일본에 대한 비난은 갈수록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31 부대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일본 육군 관동군 소속이었던 비밀부대입니다. 일본이 중국 하얼빈에 주둔시켰던 부대인데 1936년 일본이 만주를 침공했을 때 설립되었고 1945년까지 만행을 저질렀던 부대이죠. 그곳에서 안타까운 일을 당한 사람은 무려 3,000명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1945년 소련군의 참전으로 731 부대의 자료들이 강탈당할 것을 우려해 모든 부대 시설을 파괴하고 철수를 명령했습니다. 즉 일본은 만행의 흔적들을 없애기 위해서 공병대까지 투입해 주요 건물들을 철저히 파괴하기까지 한 것입니다. 일본은 이렇게 끔찍한 짓을 저질러 놓고는 역사 속에서 조용히 묻히길 바랐던 거죠. 지난 6월 19일 일본 매체 산케이 신문과 6월 22일 교토신문이 게시한 기사에 따르면 일본의 시가 의과대 명예교수 등이 지난 6월 19일에 제2차 세계대전 전후에 일본 정부가 작성한 731 부대와 관련된 자세한 대원 정보와 조직 기구를 기록한 70년 전의 행동들이 드러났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말 치가 떨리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뻔히 역사적으로 기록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지금까지 자료를 은폐하고 시치미를 뚝 떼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최근까지 일본은 제2차 세계대전 가해국으로 엄청난 피해를 주변국에 입혔지만 도리어 원자폭탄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서 동정심을 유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작 피해국들에 대한 사죄와 배상에는 무관심했습니다. 이번에 밝혀진 공문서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보면 1950년부터 51년에 작성된 관동군 방역급수부대 현황이라는 문서입니다. 일본은 처음에는 방역급수부대, 즉 전염병을 예방하는 부대로 위장했다가 추후에 731 부대로 명칭을 바꾸었습니다. 이 공문서는 일본의 시가의대 니시야마 가스오 교수팀이 지난해 국립공문서관에서 찾아냈던 자료로 올해 3월까지 공개된 합계 41매를 분석한 것입니다. 이 공문서에 따르면 본부인 731 부대와 5개의 지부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5개 지부 중에서 특히 다른 지부의 경우에는 제2차 세계대전 종전 시까지 주로 세균의 연구와 심지어 생산까지 하고 있었던 것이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일본의 추악한 만행이 만천하에 드러난 것입니다. 나머지 4개 지부는 세부조사표라는 문서가 밝혀졌는데 그 문서에는 각 지부의 대원의 이름과 계급 그리고 본적 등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확실한 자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생존자들을 통해 731 부대의 실체를 확실히 밝혀낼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그 문서에는 각 지부의 변천사를 나타내는 자료뿐만 아니라 패전 전후에 각 지부의 부대 행동을 표시해 놓은 지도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그것을 통해 경유지나 날짜 그리고 전투 등의 부대의 상세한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본이 패전 직후 부대 대원들이 구소련에 억류되었을 때 수용소명을 기록한 문서까지 있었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1951년에 일본이 패전 시 방역급수부대의 대원 총수를 3262명으로 기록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2149명이 731 부대 본부 소속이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 공문서에는 본부인 731 부대와 다른 지부의 세부 조사표와 행동 경과 문서 등은 포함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여전히 일본 정부는 731 부대와 관련된 자료들을 은닉하고 있는 것으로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공문서를 분석하고 있는 니시야마 교수팀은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지부가 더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언급하며 문서를 찾고 확인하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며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생존자들이 남아있지만 시간이 더 지난다면 검증하기 어렵기 때문에 신속한 확인 공개가 필요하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이렇게 731 부대에 대해 일본 정부가 발행한 공문서까지 나왔기에 더 이상 부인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의 대응은 정말 염치가 없었습니다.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명확한 증거를 내밀어도 일본 정부는 여전히 731 부대는 실존하지 않는 부대라며 희대의 망언과 오리발을 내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일본의 모렴치한 태도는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은 2015년 메이지 산업유산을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등 주변국에서 거센 반발이 일어나자 일본은 국제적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과 기타 국민들이 자신의 의사에 반해 동원이 되었고 가혹한 조건에서 강제로 노역한 사실을 인정하고 희생자를 기리는 정보센터를 설치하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일본은 이러한 약속을 지켰을까요? 역시 예상대로 일본은 단 하나의 약속조차 지키지 않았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국제적 약속을 헌신짝처럼 던져버린 것입니다. 희생자를 기리는 정보센터는 당연히 설치하지 않았고 강제 노역에 대해서도 역시 인정을 하지 않았고 사죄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일본이 먼저 국제적 약속을 어겼다며 일본의 근대 산업시설 23곳을 세계유산에서 지정 취소해달라고 강경한 입장을 내비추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 외교부는 구체적인 행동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6월 23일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유네스코 사무총장에게 서한을 보내 한국인 강제징용이 이루어진 일본의 근대 산업시설 등재 취소 가능성을 검토해달라고 요청하는 동시에 일본의 후속 조치 이행을 위한 촉구 결정문을 전달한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외교부는 한국 정부는 일본의 강제징용 문제에 대한 국제적 관심과 이해를 제고하기 위해 효과적인 국제여론 조성 등 외교적 노력을 지속적으로 전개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박양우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정재숙 문화재청 청장도 유네스코에 일본의 근대 산업시설에 대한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취소해달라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민간단체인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의 활약도 눈에 띄었습니다. 반크는 포스터 한 장을 활용해 아베의 거짓말을 전 세계에 알리는 홍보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1883년 이탈리아 작가 카를로 콜로디가 쓴 피노키오의 모험에 등장하는 피노키오는 요정의 마법을 부려 사람처럼 행동이 가능한 나무 인형입니다. 하지만 피노키오는 나무 인형이 사람처럼 움직이는 것보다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는 특이한 설정 때문에 전 세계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반크는 그러한 피노키오의 특징을 활용해 아베에게 적용했습니다. 한눈에 봐도 어떤 의미인지 확 전달될 정도로 표현력이 뛰어난 포스터로 보입니다. 반크는 이렇게 피노키오를 패러디한 디지털 포스터를 10개국 언어로 번역해 SNS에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포스터 제목은 아베 총리에게 드리는 편지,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는 피노키오 이야기에 대해서 아시나요? 거짓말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진실은 드러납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의 행태를 전 세계 유네스코 회원국에 고발하는 국제청원 주소 링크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현재 반크가 배포한 포스터는 군함도를 배경으로 한 강제징용과 관련된 내용의 포스터이지만 만약 731 부대와 관련된 내용까지 덧붙여진다면 최근 C19로 세계 각국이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에 파급력은 훨씬 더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듯 한국은 연이어 일본에 대한 강경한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를 취하자 한국 정부는 WTO 세계무역기구에 일본을 제소했습니다. 이미 한국 정부는 일본이 주장했던 제도적 미비점을 모두 정비했고 5월 말까지 수출 규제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히라고 기회까지 주었던 것이죠. 그러자 일본 총리 관저는 한국의 대응에 대해서 매우 유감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경제산업성은 대화로 풀어나가고 싶다는 입장을 전달해 왔습니다. 한국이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나갈 줄은 몰랐는데 한국 정부의 강력한 대응에 일본이 당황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스가 관방장관은 한국 정부의 WTO 제소에 대해 한국 측의 일방적인 대응은 한일 양방의 대화 채널을 통해 현안을 해결하기로 한 지금까지 수출관리 정책 대화 합의를 무산시킬 수 있는 조치로 매우 유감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대화로 풀자고 말할 때는 반응을 보이지 않더니 이제 WTO에 제소하자 일본은 국제적 망신을 당할까봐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정말 일본의 태도를 보면 한심하기 짝이 없네요. 모렴치한 태도를 보이는 아베에게 이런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거짓말로 덮으려고 해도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시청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